참, 너 맨 처음에 데뷔할 때 그 오지헌이랑 뭐 같이 시험 보고 그러지 않았나?
아, 오지헌을 캐스팅했죠. 길거리 캐스팅. 얼굴 보고 이건 무조건 개그맨이다.
그 상황을 설명을 좀.
이게 정확하게 어떻게 된 거냐면 슈퍼보이스 탤런트 대회라고 4회인가 3회 때 제가 참가자였고 오지헌도 참가자였어요. 순서를 올라가는데 딱 12명으로 좁혀졌는데 나머지는 다 성우, 가수 지망생들이었고 누가 봐도 저도 개그 쪽이고 이쪽은 그냥 개그맨인 것 같아요. 제가 최우수상, 오지헌이 대상을 탔어요. 오지헌한테 처음에 가서 지헌 씨, 저는 개그맨 시험을 준비하고 계속 있는 사람인데 개그맨 될 것 같은 관상이다. 시험 보면 어떻겠냐고 했더니 갑자기 저한테 진짜 화를 냈어요. 아, 지금 뭔 소리 하세요. 지금 대학도 잘 다니고 있고 학점도 지금 잘 나와서 취직할 거라고. 그래서 내가 한마디 딱 했죠. 저 미안한데 여자친구 사귀어봤나요? 그러니까 아니요. 그래서 키스는 해봤나요? 아니요. <laughs> 키스해보고 싶고 결혼하고 싶다면 연락 주세요. 그리고 일주일 있다 했잖아요. 시험 보고 진짜 거짓말하고 딱 한 번만에 붙었어요. 근데 그때는 반칙이었어요. 오지헌이 처음에 왔을 때 잇몸도 선분홍이었죠. 지금도 다 더 말랐어가지고 더 흉악했고 복동자 얼굴에 박주영 선배 성대모사를 했어요. 땅 땅 땅 에이, 박주영의 생활 사투리 이러면서 잇몸 드러내지. 이거는 뭐.